이천삼십은 월세나 살라는 뜻인가요? 청약 희망마저 걷어찬 정부 규제. 이천삼십은 월세나 살라는 뜻인가요? 최근 정부의 천십오 부동산 대책 이후 청약을 준비하던 이천삼십 세대의 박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규제의 직격탄은 바로 청약을 꿈꾸던 젊은 세대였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서울 인근 복정역 에피트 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이십 대 당첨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첫째, 가점제 비중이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됐기 때문입니다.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수가 적은 이천삼십에게는 구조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엘티브이 한도가 대폭 축소됐습니다. 대출 의존도가 높은 청년층은 애초에 자금 마련 자체가 어려워졌습니다. 셋째, 부모와 함께 살면 일 순위 청약 제한이라는 조건. 주거비 부담 때문에 부모와 동거하는 청년들에게 사실상 청약하지 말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런 조건들이 겹치면서 이천삼십은 청약 경쟁에서 출발선에도 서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장 안정과 투기 억제를 말하지만 정작 실수요자인 청년층은 제도 밖으로 밀려난 모습입니다. 청약은 꿈이 되고 현실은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는 구조. 이대로라면 이천삼십에게 내 집 마련은 점점 더 불가능한 선택지가 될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 정책은 누구를 위한 규제일까요?